Love you.
오늘은 저희 집에 온수 중단 이슈로 인해서 지금 시댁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쪼꼬미와 함께 가고 있는데요. 아주 심기가 매우 불편한 상태입니다. 낮잠을 25분 정도밖에 안 자고 일어나서 아주 기분이 안 좋습니다. 가까이 가면 물 수도 있어요. 아주 앙칼지답니다.
할머니 언제 오실까? 어, 하윤아? 어.
아빠랑 할아버지랑 하윤이랑 할머니 마중 나가요.
조심해. 할머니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나나나, 나나나. 할머니, 할아버지 봤어요. 나나나, 나나나. <laughs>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할머니
에이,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얘는 위에 저기 달린 게 다 간식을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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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했어. 저기까지 겼네.
아유 힘들어.
어, 아이고, 잘했어.
아유 힘들어.
이게 이제 선수 되면 엄청 빨라져, 이제.
응.
응, 개월수가 조금 더 돼야지.
다시 턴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됐어, 됐어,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잘했네.
그래, 그런 김에 쉬어가.
그래도 살살 갖다 들이댄다.
힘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응. 누군가 하면이냐고. 아이고.
하윤이 일어났어? <laughs> 비몽사몽. 응? 야, 이건 좀 괜찮지? 아빠가 너무 환한 불 켜놨지? 일어났어? 거실 나갈까? 자, 갈까? 나갈까? 나갈까? 나갈까 말까? 나가자. 알겠어, 나가자.
밥 먹니? 암미.
아이고, 이제 잘 보이네. 아이고, 잘 보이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 보이네. 아이고, 잘 보이네.
천천히 앉아.
어?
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 안 돼, 이렇게 안에 디딥니다.
누워.
누워도 봐, 일단.
안 돼.
아이치.
연행되었습니다.
에이,
엄마한테 가죠.
입으로 가져가면 안 돼.
하윤아, 뭐해 거기서? 응? 응? 할아버지 품에 안겨 있어? 응? 낯설지만 편하지? 에. 일단 아빠가 만졌어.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윤아, 너는 만지면서 왜 아빠는 만지는 거 싫어해? 응? 짠. 하윤 공주님 납시오.
영상 찍어요, 여보.
하윤아.
이거 하윤이 거. 하윤이 이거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하윤이 거.
잡았어.
아이, 주지.
에. 오케이. 그러면 하윤이 거 선택.
안 되지.
그 맛이 뭐.
하윤 앞으로 와봐, 앞으로. <laughs> 하윤아, 앞으로 한번 배워볼까? 웃자. 한 발자국, 그치. 오, 옆으로도 가고. 옳지. 앞으로 살짝 와볼까? 살짝 와볼까? 아, 아, 우와. 하윤이 후진 멋있게 하는데? <laughs> 쿵 했지? 하윤이 쿵 했지? 오늘 아침부터 배고프다고 분유 찾았어요. 이제 혼자서도 잘 먹는 하윤이. 다 먹었다. 놔주세요. 다 먹었어요. 옳지. 이제 혼자서도 앉아요. 소화시켜야지, 하윤아. 앉자. 옳지. 옳지, 잘했어. 하윤 잡을 수 있겠어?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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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오, 옳지, 옳지. 이유식 맛있어, 그지? 아, 옳지. <laughs> 어이구. 먹고 싶은데 자꾸 나와, 그치? 이번엔 애호박. 옳지, 꼴깍.
아? 아빠랑 하윤이랑 체크체크.
닮았나요?
완전 닮았어요. 드디어 에듀테이블 당근을 했어요. 상태 너무 좋아요, 이거. 새 제품 사서 짧게 사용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장난감은 최대한 안 사자 주의인데 이거는 많이 유용하게 다들 쓴다고 하셔가지고 구매를 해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윤이는 어머니 아버님이 봐주시고 저희는 잠깐 다 같이 먹을 샌드위치랑 커피 사서 집에 가려고요. 우와, 날씨 진짜 좋다. 맨날 비 오다가 오랜만에 화창해요. 너무 좋아.
아기를 키우면 자동 미라클 모닝이 가능합니다. 미라클 모닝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임신하시면 돼요. <laughs> 그럼 자동으로 돼. 아침 커피랑 샌드위치 사러 수프림 더커피인가? 여기 간평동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매했어요. 어머님, 아버님이랑 가서 샌드위치랑 커피 마시려고. 육아에는 카페인 충전 필수. 그러면 얼른 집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윤 장난감 이거 엄마가 갖고 온 거 새로.
아니야, 일어나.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얌전히 있어주세요. 하윤이 엄마 아빠 밥 먹을 동안 할머니랑.
오늘의 점심은 여기 있다. 만져보고 싶어. 아, 느낌 어때? 하윤아? <laughs>
우와, 있어?
귀여워. 진짜 귀여워, 하윤아.
사진 너무 찍는 거 아니야? 시골에서 올라와가지고 그냥 사진 찍는 거 아니야? 찍는 사람 같이. 응?
너무 예쁜데 어떡해요.
여기, 여기.
엄마, 엄마, 빠이빠이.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저기 있다. 아, 응? <laughs> 응, 아빠 머리 좋아? 어? 왜 아빠 머리, 네, 머리 새치 골라주려고?
왜 웃어? 왜 웃는 거야, 하연아?
아빠 머리 새치 골라준대. 응? 제 머리 잘 부탁드려요. 응? 응? 아이고, 재밌어.
왜 웃어?
<laughs> 재밌어.
왜 웃어?
진짜 부쩍 빨리 큰 느낌이 드는 요즘이에요.
분유 다 드셨으면 일어나셔야죠. 스스로 소화시킬 수 있잖아요, 우리 하윤이. 응? 앉아가지고. 응? 다 먹었으면
버려?
더 달라고 시위하는 겁니까? 일어나세요, 장현씨. 옳지. 그렇지. 그치, 그치. 옳지. 하윤이는 스스로 앉아서 소화를 시킬 수 있어요. 예. 아빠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이러고 소화시켜요, 하윤아. 응? 알겠지?
응.
응.
이거?
땡그루 땡그루루.
엄마의
<laughs> 아이고.
지금 7시인데 저거를 왜 저렇게 해 또.
엄마한테 가봐, 하윤아. 이제 엄마한테 가.
끄끄끄끄.
응? 조금만 기다리자, 하윤아. 응? 맛있는 맘마 먹자.
엄마 이거
<gasps> 맘마 먹자고 하니까 알아들었네? <laughs> 어휴, 하윤 일어났어?
<laughs> 낮잠 자고 기다리고 있었구나. 멍. 응? 아빠 때문에 일어났어? <laughs> 그건 아니고요. 너무 열심히 놀았다, 아빠랑. 그치?